준비했으면 이제 작년에 안 되신 분들은 올해 이제 궤도에 올라서는 그런 운입니다.
네.
또 결혼을 준비하신 분들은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금전적으로 변화가 많아요. 뭐 집이 여러 채가 있으신 분은 집을 팔아야 되는 거고, 집이 없는 사람은 뭐 집을 마련하거나 뭐 땅을 마련하거나 그런 부분이 들어오고요.
네. 음. 음. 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이번 시간에는요, 저희가 말띠분들의 이 신년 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.
네. 네. 네.
올해 34세 되신 분들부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 일단 경오생 말띠죠. 34살.
네.
이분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 뭔가 준비하신 분들이 많아요. 시작점을. 근데 준비했으면 이제 작년에 안 되신 분들은 올해 이제 궤도에 올라서는 그런 운입니다.
네. 네.
또 결혼을 준비하신 분들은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묘년에는 그런 운이 들어옵니다.
음,
예. 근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분들이 사람 구설을 많이 탑니다.
아, 네. 네. 음, 음,
의외로. 그래서 사람 구설로 인해서 사람한테 뭔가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뜻하지 않게 사기수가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.
네.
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를 알아볼 텐데요.
네.
그 다음 나이대는 이제 46 되시는 분들입니다.
자, 46 무오생이죠.
네.
이 무오생 분들도 보통 넘는 분들이 많아요. 여자든 남자든.
음, 음,
끼도 있고 뭐 음주 가무 흥을 즐기는 사람도 많고 뭐 머리 좋은 사람도 많고 뭐 예민 덩어리들이죠.
음, 네네네.
거즘.
네.
예민 덩어리들.
네.
좋아요. 그래서 우리 무오생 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직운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준비를 해놓은 걸 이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사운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근데 이사가 두 가지야.
음, 네.
내가 이사 갈 거냐, 아니면 내가 쫓겨날 거냐. 그래서 우리 이분들은 이사수와 직장 이동수를 많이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.
네. 네.
네.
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나이대 알아볼 텐데요.
네.
이 58세 되시는 분들입니다.
네.
네. 네.
금전적으로 변화가 많아요. 뭐 집이 여러 채가 있으신 분은 집을 팔아야 되는 거고, 집이 없는 사람은 뭐 집을 마련하거나 뭐 땅을 마련하거나 그런 부분이 들어오고요.
네. 음, 음, 네.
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말띠분들이 운이 좀 미약하신 분들은 손해보는 게 많겠죠.
네. 음,
그 다음에 상복을 입을 수 있어요. 집안에 계신 어르신들이라든가, 가까운 친인척들이 돌아가신다든가 변수가 이제 생김으로 인해서 이제 상복 아닌 상복을 입는 운이 들어옵니다.
네. 네.
네.
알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간략하게나마 이 3, 4, 50대 분들 이 올 한 해 운세를 알아봤어요.
네. 네.
예, 선생님이 보셨을 때, 아, 요 나이대 분들이 그래도 가장 괜찮다, 보편적으로 괜찮다 하는 나이대가 있으면 몇 세 분들일까요?
저는 46을 말씀드리고 무오생, 46 무오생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시점이 왔어요.
네. 네. 네.
잡아가는 시점이 왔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몇 년은 좀 운이 들어와 있는 건 사실입니다.
네네네.
네, 그래서 당장 뭐 올해 좋다 안 좋다만 생각하지 말고 조금 몇 년을 봤을 때는 이분들은 올해부터 운기가 상승하니까 46 무오생 분들이 좀 좋다고 봐요.
음, 음, 네. 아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46 되신 분들이 가장 좋은 나이로 이제 선정이 되긴 하셨는데, 나이대 상관없이 모든 나이대 분들 통틀어서 올 한 해 잘 출발하시라고 간단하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우리 34살 경오생 말띠, 무오생 말띠, 그 다음에 병오생 말띠 분들 주식이나 투자, 그래서 이런 거 관련된 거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 좋은 머리로 헛똑똑이 하지 말고 지혜롭게 해서 금전에 변수가 생기거나 손해보는 일이 없길 바랄 뿐이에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